1분 1초의 촉각을 다투는 위급한 상황에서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119 신고인데요. 하지만 올바른 119 신고 요령만이 신속한 응급구조로 이어져 소중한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효율적인 119 신고 요령을 류보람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네, 119 종합상황실입니다.
119 긴급전화가 오늘도 어김없이 상황실에 울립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빨리 오라는 말만 남길 뿐 정확한 위치나 상황을 설명하지 않고 끊어버리기 일쑤입니다.
아, 여보세요. 여기 산불 났습니다. 어디에? 사천시. 예. 여기가.
이렇게 되면 장소와 현장 파악이 늦어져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직면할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위급 상황에서 침착하고 올바른 119 신고 요령은 중요합니다. 가장 먼저 정확한 위치 설명이 필수입니다. 모르는 곳이라면 가까운 상가 전화번호나 도로명 표지판을 참고하고 건물이 없을 경우에는 전신주의 위험 표지판 아래 기재된 숫자를 알려줍니다. 특히 고속도로에서는 갓길이나 중앙분리대에 있는 시점 표지판을 활용하고 산속에서는 소방서에서 설치한 등산로 119 위치 표지판을 통해 확인합니다.
119 신고는 휴대전화보다는 유선전화를 이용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유선전화는 주소가 등록되어 있어 신고 즉시 정확한 위치 확인이 가능하여 신속한 출동을 합니다.
한편 1분 1초의 촉각을 다투는 119 구조구급대에 허위 신고나 장난 전화를 걸면 이전보다 높은 처벌을 받게 됩니다.
예, 119입니다. 119입니다. 예, 말씀 안 하시면 전화 끊겠습니다.
장난전화나 허위로 화재 신고를 할 경우 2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처분을 받게 되며 화재로 오인할 만한 우려가 있는 불을 피우거나 연막 소독을 하려는 사람은 사전에 소방관서에 신고하여야 합니다. 이를 위반할 경우에는 20만 원 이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이처럼 효율적인 119 신고 요령만이 위험에 처한 귀중한 생명을 구하고 소중한 재산을 보호할 수 있음을 명심해야겠습니다. 도정뉴스 류보람입니다.